미역줄기나 톳이 상당히 많습니다. 이렇게 미역줄기, 미역이 상당히 많습니다. 톳도, 톳도 이거 가위에다 까드립니다. 이 톳을 살짝 데쳐서 두부에, 두부에 헷갈려서 요리해서 먹으면 맛있습니다. 아, 미역이, 미역이 엄청나게 크는데요. 초장을 쉽게 쓰시게요. 예, 야외 나와서 뭐 양념 베이스 뭐 식초 넣고 고춧가루 넣고 그렇고 하면은 좀 힘드시니까 초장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성질 나불었지.
양파를 한 개 정도, 중간짜리 한 개 정도 썰어서 넣습니다. 생미역은 한 사백 그램 정도 됩니다. 생미역. 생미역을 데쳐서 색깔이 예, 파래지면은 예, 그때 건져내고 물기를 뻘깡 짜면 됩니다. 일 티 정도. 밥숟가락으로 한답니다. 이게 티 정도 넣고 참기름도 일 티 정도 붓습니다. 그 다음에 깨도 일 티 정도 넣습니다. 넣겠습니다.
한 개 정도 넣고 다 됐습니다. 에, 오이를 넣으신 분들도 있는데 오이도 넣으셔도 괜찮습니다. 무방합니다. 오이도 넣으셔도 맛있습니다. 오이를 반다리형으로 썰어서 넣으셔도 좋아요. 음, 좋습니다.